목줄 해야지. 애냐 신발 신자. 아, 귀여워, 밟아. 기다려. 에이, 에이 안 돼. 아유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신발 신어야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 돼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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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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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
신기 싫어서?
응. 아니, 빨리, 아유, 빨리 가고 싶어서. 에이. 안 돼. 신발을 신어야지. 신발 신어야 가지, 그치, 아가씨? 응? 그치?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<laughs> 엄마 옷 입어야지. 가자. 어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애냐, 생일 축하해. 애냐 닮았어. 먹을래? 왜? 안 먹어? 맛있지? 맛있지? 맛있어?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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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애냐, 우리 나머지 들어가서 먹을까? 언니 오빠랑? 응? 들어갈까? 알았어. 들어가자. 애냐 얼굴 자를 수가 없다. 어떡하지? 애냐야, 네 얼굴 못 자르겠다, 엄마가. 애냐 먹고 싶어? <laughs> 케이크 먹을 거야? 어, 진짜? 오늘 애냐 생일이거든? 그래서 먹는 거야. 애냐 생일 축하해줘. 알았지? 알겠어요, 언니 오빠들. 애냐 생일 축하해. 밖에서도 안 먹더니 먹어.
천천히 먹어. 애냐, 천천히 먹어. 음, 맛있어.